안녕하십니까. 하모니카 강사 하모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난번에 하모니카 두 개 잡고 연주하는 거 배우셨지요? 어, 오늘은 어, 두 개 잡고 하는 응용곡, 지난번에 가수원길, 그것도 샵이 한 개 붙어서 두 개를 잡아야 됩니다. 오늘은 나하나의 사랑, 송빈, 송민도님의 나하나의 사랑, 이 곡도 샵이 한 개 붙었습니다. 그래서 하모니카를 두 개 잡으셔야 됩니다. C와 C샵, 아니면 A와 A샵. 예, 예. 오늘 나 하나의 사랑을 배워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어, 사분의 삼 박자 곡입니다. 사분음표가 한마디에 세 개, 사분음표가 세 개, 예, 한 박자가 세 박자 들었다 이 말입니다. 자, 한 박자를 풀어서 한다면 팔분음표 두 개로 나눠도 되지요. 자, 그래서 보면 이 노래는 어, 한마디에 세 박자가 돼야 되는데 얘가 한 박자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디 있느냐? 그 짝들이 어디 있냐? 저 밑에 가면 자, 한 박, 두 박이 있습니다. 두 박자. 자, 이거는 세 박자짜리죠. 점 이분음표 세 박자인데 이거는 두 박자 있죠. 그래서 요 두 박자하고 요 한 박자하고 합해서 세 박자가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에 갖추지 못했죠. 그래서 이, 이 노래곡은 못 갖춘 마디라고 합니다. 예, 사분의 삼 박자. C, C샵 하모니카로 연주하겠습니다. 자, 샵이 여기 한 개 붙었습니다. 한 개 때문에 C샵 하모니카를 드셔야 됩니다. A, A샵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C, C샵 키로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계이름으로 쭉 하셔도 되고, 제가 계이름 할 때 하모니카로 연주하셔도 되고, 하실 분은 어, 이 절 할 때 베이스를 넣겠습니다. 이 절 할 때. 자, 일 절 계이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노래로 같이 계이름 따라 하셔도 되고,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모니카 내에서 솔, 도 부시면 됩니다. 한번 음정을 찾겠습니다. 예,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솔, 도, 둘, 셋, 미, 레, 도, 레, 둘, 셋. 하나, 둘, 솔, 레, 미, 파, 미, 레, 미, 둘, 셋. 하나, 둘, 도, 파, 둘, 셋, 라, 솔, 피, 솔, 둘, 셋, 미, 솔, 미, 파, 미, 레, 도, 둘, 셋. 여기서 도, 레, 미, 예, 그대를 갖고 싶소. 빰밤밤 나 혼자만이. 아, 욕심도 많습니다. 그죠? 나 혼자만이. 그래서 빠, 도, 레, 미 이러로 갑니다. 시작. 도, 레, 미, 라, 짠, 짠, 파, 솔, 라, 솔, 둘, 하나, 둘, 미, 파, 미, 레, 미, 파, 솔, 둘, 셋, 하나, 둘, 솔, 미, 도, 도, 시, 라, 솔, 미, 솔, 레, 레, 미, 파, 미, 레, 도. 예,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어. 예, 행복하게 참 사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죠? 예, 하모니카도 부시고 이제 행복하게 사십시오. 자, 보시고 또, 어, 이 절, 이 절에는 베이스를 넣겠습니다. 베이스를, 베이스를 넣는데 저는 요 빈, 긴 박자에만 넣었습니다. 쿵, 짝, 짝. 여기는 안 불고 솔, 도, 짝, 짝, 미, 레, 도, 레, 짝, 짝, 음, 짝. 여기는 안 불었습니다. 예, 안 불고, 예, 뭐, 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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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래도 되고, 어, 쉬었다고 짝. 예, 저는 여기 안 했습니다. 또, 레, 짝. 예, 예, 제 베이스 짝짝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준비. 솔, 도, 시. 베이스 넣으셔도 되고, 어, 전 베이스는 없습니다. 후 베이스만 넣었습니다. 시작. 세 박자짜리니까 하나, 둘, 셋 할 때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솔, 도, 짝, 짝, 미, 레, 도, 레, 짝, 짝, 음, 짝, 솔, 레, 짝, 미, 파, 미, 레, 미, 짝, 짝, 음, 짝, 도, 파, 짝, 짝, 라, 솔, 팔 올라가고 올라갔죠. 피, 솔, 짝, 짝, 음, 짝. 아, 이거는 미 해야 되네. 미, 짝, 솔, 레, 미, 파, 미, 레, 도, 짝, 짝, 도, 레, 미, 라, 짝, 짝, 파, 솔, 라, 솔, 짝, 음, 짝, 미, 파, 미, 레, 미, 파, 솔, 짝, 짝, 음, 짝, 솔, 미, 도, 도, 시, 라, 솔, 짝, 짝, 음, 짝, 솔, 레, 짝, 레, 미, 파, 미, 레, 도, 짝, 짝, 짝. 예, 예, 여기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지요. 레 하고 요 안 불고. 예, 요렇게. 예, 여기 안 불고. 되겠습니까? 예, 뭐, 이 노래는 뭐 쉽습니다. 베이스 되는 분들은 이거 완전 초급에 속합니다. 예, 한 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솔, 도, 짝, 짝, 미, 레, 도, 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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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레, 짝, 미, 파, 미, 레, 미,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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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파, 짝, 짝, 라, 솔, 피, 솔, 짝, 짝, 미, 짝, 솔, 레, 짝, 미, 파, 미, 레, 도, 짝, 짝, 도, 레, 미, 라, 파, 솔, 라, 솔. 하나, 둘, 미, 파, 미, 레, 미, 파, 솔, 둘, 셋. 하나, 둘, 솔, 미, 도, 도, 시, 라, 솔, 미, 솔, 레, 레, 미, 파, 미, 레, 도, 짝, 짝, 짝. 예, 또 주의할 점 안 가르쳐 드렸네요. 예, 요거는, 어, 보면, 어, 여기 보면요. 라, 둘, 셋, 파, 솔, 라, 솔, 둘, 하나, 둘, 미, 파. 예, 여기 요 부분이 참 헷갈렸습니다. 우리 복지관에 하실 때 맨날 여기 헷갈렸습니다. 어, 나 혼자만이 욕심이 많아서 나 혼자만이 하고 귀를 빼고 있는 거예요. 그대를 사랑하여 해야 되는데 자꾸 빼고 있었어요. 라, 파, 솔, 라, 솔, 둘, 하나, 둘, 미, 파. 그렇습니다. 예, 그거 주의하셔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부른 거는 따로 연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